안녕하세요. 테크일인이 굿잡입니다. 오늘은 마이크의 비교 체험기를 해볼까 합니다. 끝까지 보셔서 유익한 정보 얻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마이크는 상당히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 종류별로 구분을 해보면 핀마이크, 샷건마이크, 콘덴서마이크 이렇게 크게 세 부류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 영상을 한 번이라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고가의 제품을 리뷰를 하지는 않습니다. 오늘 등장할 마이크들도 이만 원 이내로 구할 수 있는 저가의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들입니다. 뭐 핀마이크야 워낙 싸게 나온 것들이 많아서 이만 원 이하의 제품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샷건마이크는 이름 좀 있다 싶으면 오만 원이 훌쩍 넘어가는 그런 제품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게다가 콘덴서마이크는 오, 좀 괜찮아 보이는데? 그럼 일, 이십만 원은 우습고요. 이야, 이건 진짜 좋아 보인다 라고 하면 막 육십만 원, 칠십만 원, 심지어 백만 원 넘는 제품도 있더라고요. 하지만 언제나 저는 가성비가 위주기 때문에 그런 제품은 선택하지 않고요. 오늘 제품도 상당히 저렴한 제품들입니다. 우선 각 마이크 종류별로 제가 선택한 제품을 먼저 보여드리고 그 제품들의 특징과 장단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핀마이크는 보야의 BY-M1 마이크입니다. 이 마이크는 제가 한번 그 언박싱을 했었고요. 여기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그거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 마이크는 워낙 유명해서 유튜버들이 선택하는 핀마이크 제일 순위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현재 만 이천 원 정도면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핀마이크의 주 사용 목적은 특정한 대상의 소리만 집중해서 녹음을 하려고 할 때 사용하게 됩니다. 예를 들자면 지금처럼 저 혼자서 영상을 찍는다던가 아니면 둘이서 인터뷰 영상을 찍는데 각각 소리를 집중해서 녹음을 한다던가 이럴 때 사용을 합니다. 싸고 간편하고 일 인용으로 혹은 여러 사람이 있어도 각각의 목소리가 날리지 않고 집중해서 녹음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핀마이크의 단점은 오히려 음이 너무 집중이 돼서 녹음이 된다는 것입니다. 핀마이크 중 보야 BY-M one의 장점은 사 극과 삼 극을 전환해주는 스위치가 있어서 컴퓨터든 카메라든 스마트폰이든 가리지 않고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장점입니다. BY-M one의 단점은 선이 너무 길어서 걸리적거린다는 것과 마이크 머리에 windshield가 끼워져 있긴 하지만 이게 바람의 소리를 잘 막아주지 못하는 약간 그 windshield 성능이 떨어진다라는 게 좀 단점입니다. 두 번째 샷건마이크는 보야의 BY-MM one입니다. 샷건 마이크의 일 위 제품은 아무래도 로데가 아닌가 싶습니다. 많은 유튜버들이 선택을 했고 그만큼 성능이 좋을 거라고 예상은 되어지는데 가성비로는 이 보야의 BY-MM one도 많이 선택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샷건마이크의 용도는 아무래도 야외에서 직접적으로 리얼타임으로 소리를 집음할 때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BY-MM one의 장점이라고 하면 이만 원도 안 되는 가격에 삼 극 케이블과 사 극 케이블 별도로 제공을 해서 카메라와 스마트폰에 각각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바람소리를 막아주는 그럴싸한 펄을 제공을 해주는데 이 기능이 상당히 좋습니다. BY-MM one의 성능을 보시려면 제가 요 바로 앞에 올렸던 방산시장에서 걸어가는 그 영상을 보시면 성능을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샷건 마이크의 주 용도는 야외에서 거친 바람소리는 좀 막고 사람의 목소리, 새소리, 물소리 이런 것들을 깨끗하게 집음을 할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 또한 쇼크 마운트에 올려서 삼극 케이블을 이용을 해서 컴퓨터에 연결하면 임시로 실내 녹음용 마이크로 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단점이라면 녹음이 살짝 작게 녹음이 된다는 것과 고가의 샷건 마이크에 비해서 노이즈 발생할 수 있는 확률이 약간 높다라는 거, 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마이크는 콘덴서 마이크로 코시에서 나온 엠케이 삼삼구팔이라는 모델입니다. 사진에서 보이다시피 삼각대 윈드스크린이 있는 그런 모델 중에 가장 최저가 모델이 아닌가 싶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아주 고가의 컨덴서 마이크들이 있는데 그것들과는 좀 비교는 불가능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음질 면에서 컨덴서 마이크에 윈드스크린이 있다, 이 정도로 의미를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컨덴서 마이크는 일반적으로 전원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유에스비에 연결을 한다던가 오디오 믹스에 연결을 한다던가 팬텀 전원을 쓴다던가 이렇기 때문에 실외에서 사용하기는 거의 불가능하고요. 게다가 집음 성능도 아주 뛰어나 가지고 마이크 주변의 소리를 다 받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잡음이 발생하는 환경에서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스튜디오라든지 방음룸이라든지 이런 녹음에 최적화된 공간이 있는 곳에서 사용하는 것이 컨덴서 마이크입니다. 노래를 하는 유튜버나 악기를 다루는 유튜버들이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튜버는 아니지만 생방송이 주 방송 컨셉인 아프리카 비제이들에겐 아주 필수 아이템입니다. 자, 이제 이빨 터는 것만으로 비교는 끝났고요. 자리를 옮겨서 실제로 음질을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는 비슷한 위치에 설치를 해 놓았습니다. 녹음 기능은 오비에스를 통해서 녹음을 할 겁니다. 첫 번째는 핀마이크를 이용한 녹음입니다. 핀마이크는 아무래도 옷깃에 클립을 이렇게 찝어서 녹음을 하는 거라 이렇게 떨어뜨려 놓고 녹음을 하는 것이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동일한 조건을 줘야 하니 일단 녹음을 해봅니다. 두 번째는 샷건 마이크를 통한 녹음입니다. 샷건 마이크는 연결선이 짧은 관계로 연장선을 이용해서 연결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핀마이크보다는 집음이 잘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만 나중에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초저가 컨덴서 마이크입니다. 이렇게 앉아서 녹음하는 용도로 만들어진 마이크이므로 뭐 당연히 잘 되고 민감도도 뛰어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만 워낙 초저가의 마이크니까 <laughs> 이게 어떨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핀마이크를 이용한 녹음입니다. 핀마이크는 아무래도 옷깃에 클립을 이렇게 찝어서 녹음을 하는 거라 이렇게 떨어뜨려 놓고 녹음을 하는 것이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동일한 조건을 줘야 하니 일단 녹음을 해봅니다. 두 번째는 샷건 마이크를 통한 녹음입니다. 샷건 마이크는 연결선이 짧은 관계로 연장선을 이용해서 연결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핀마이크보다는 집음이 잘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만 나중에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초저가 컨덴서 마이크입니다. 이렇게 앉아서 녹음하는 용도로 만들어진 마이크이므로 뭐 당연히 잘 되고 민감도도 뛰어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만 워낙 초저가의 마이크니까 <laughs> 이게 어떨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유튜버들에게 고민이 되는 여러 가지 아이템들 중에서 떡하니 한자리 차지하고 있는 마이크에 대해서 오늘 각 종류별로 한 번씩 음질을 비교를 해봤는데요. 마이크의 특성이 다르듯이 그 쓰임새도 다르니까 어떤 마이크를 선택할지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